여론조사를 통해서 민심을 알아보는 그런 시간이죠. 총선 전 민심 어떻게 나타났을지 이승형 뉴스토마토 본부장 그리고 박주용 정치부 기자 함께 모시고 얘기 나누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지난 한 주간 또 우리 총선 민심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은요, 여러분들이 조금 민감하셔가지고요, 여조가 그 여러분의 정치 성향을 좀 안 맞는 방향으로 나오면 화를 많이 내시고요. 좀 <laughs> 그 맞는 방향으로 나오면 막 되게 기뻐하시고 이러거든요. <laughs> 윤석열 대통령 국정운영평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긍정이 사십삼 점 이 퍼센트, 부정이 오십사 점 구 퍼센트 나왔네요.
네, 좀 기운차게 말씀해 보세요. 그래도 <laughs> 왜 이렇게 기운 없이 말씀하세요?
<laughs>
<laughs>
저 역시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좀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난주보다 긍정은 한 삼 퍼센트 올랐고요.
네.
부정은 일 점 구 퍼센트 정도 떨어진 수치입니다. 이게 우리 조사 기준으로는 한 일 년 전인 작년 한 일월 삼, 사일 그때 조사했을 때 긍정이 사십삼 점 구 퍼센트였고 부정이 오십삼 점 칠 퍼센트였는데 그 수치에 근접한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제 오늘 뭐 계속해서 어, 그 헤드라인에 인터넷 그 포털의 헤드라인에 대통령 지지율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의대 증원한다 그러니까 이게 먹히나 보다 이런 표제로 그냥 쫙 깔리던데 <laughs> 그것하고 연결해가지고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실까요?
<laughs> 네.
일단 아무래도 의대 증원 문제는 국민이 압도적으로 의대 증원에 찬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윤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의 대응을 봐도 의대 정원에 대해서 강경하게 나서는 입장입니다. 의대 증원 이천 명에 대해서도 최소 이천 명에 대해서 전혀 어, 바꿀 수정할 생각이 없다라는 의미를 강경하게 좀 입장을 대-, 대응하고 있는 상황이고, 거기 한 가지 더 붙인다면 의대 증원 문제와 함께 최근 윤 대통령의 발언이나 이런 걸 보면 보수층 결집에 조금, 어, 중점을 두는 발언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육영수 여사 그 현-, 생가 방문이나 그리고 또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업적을 또 재평가하는 등 이 부분에서 계속해서 보수층이 계속 원하는 그런 메시지를 계속 발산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윤 대통령이 총선을 앞두고 이제 보수층 결집을 하면서 나중에 총선에서 일단 자기 지지층을 안는 방향으로 좀 그 방향으로 좀 나아가고 있는 것으로 좀 보입니다.
네, 이번 조사는 뉴스토마토 의뢰로 미디어토마토가 지난 이 일부터 삼 일까지 이틀간 만 십팔 세 이상 전국 성인 남녀 천십육 명을 대상으로 실시했습니다. 표본조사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이고요. 에이알에스 무선전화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응답률은 사 점 일 퍼센트 포인트로 집계됐습니다. 이 밖에 자세한 조사 개요와 결과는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나 서치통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표집의 정치 성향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수 표집이 삼백이십오 명, 중도 표집이 사백이십팔 명, 진보 표집이 이백육십이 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보수가 진보보다 과표집이 됐는데 그 과표집이 한 육십 명 정도 과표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중도 과표집이 훨씬 많았고요. 진보 성향의 분들이 가장 응답이 적었습니다. 근데 이게 저희뿐만이 아니라 요즘 그 여론조사하는 업체마다마다 지금 다 벌어진 똑같은 현상인 것 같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중도 표집이 많다는 거에 좀 더 관심을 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본부장님? 중도 표집이 좀 많잖아요.
네.
예, 이거는 무슨 뜻일까요?
여전히 뭐 양당의 마음을 주지 않는 그런 표심, 민심이 더 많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아직까지도 중도라 하면 뭐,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민주당도 그렇고 또 국민의힘 또 혹은 윤석열 대통령 다 마음에 안 든다. 일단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조사에서 윤 대통령 그 국정운영 평가를 보면 중도층에서는 꾸준히 부정평가가 계속 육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음.
이번 조사에서도 긍정이 중도층에서 긍정이 삼십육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부정이 육십 점 오 퍼센트로 나타났는데 계속해서 육십 퍼센트를 나타낸 거 보면 중도층은 계속해서 윤 대통령의 비판적인 입장을 갖고 있다. 좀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중도 지지율이 한때 근데 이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가랑비 옷 젖듯이 이제 서서히 좀 올라왔다. 아, 이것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 의사들 파업, 그게 가장 큰 영향을 미쳤고, 또 김건희 여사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 작년 십이월 십오일 이후에 잠적한 거죠. 거의 사라졌는데 근 팔십 일째 뭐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총선 절, 전까지는 절대 노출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근데 저는 조금 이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서울이 긍정평가가 사십팔 점 구 퍼센트, 부정평가가 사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부정평가가 오십오 점 사 퍼센트인데 서울은 긍정이나 부정이 차이가 없다는 거.
네. 서울 정당 지지도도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비슷합니다. 서울이 지금, 아, 국힘 혹은 윤, 윤 대통령 지지율이 하-, 상당히 많이 올라온 상황이에요.
음, 대전, 충청, 세종도 마찬가지라는 거.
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자, 윤 대통령에 대한 긍정평가 조금 상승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김건희 여사가 사라졌다. 그 다음에 대통령이 조금 선거 과-, 개입이라고 해서 좀 보여지는 측면이 있는데 막 여기저기 민생토론이면 뭐 지역 다니시면서 공약을 남발하고 <laughs> 계시는 거.
음. 네, 공약을 살포하고 있죠. 네.
아, 이걸 좀 문제라고 보입니다. 자, 두 번째, 총선이 삼십 여일 남았는데 내일이 선거일이라고 가정하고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 어느 당 후보에게 투표할 것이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결과가 나왔죠.
네, 지역구입니다. 지역구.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사 점 오 퍼센트, 국민의힘이 사십일 점 이 퍼센트, 아, 기타 다른 정당이 삼 점 구 퍼센트, 개혁신당이 삼 점 팔 퍼센트, 새로운 미래 삼 점 일 퍼센트, 녹색정의당 일 점 영 퍼센트 이렇게 나왔네요.
아, 그러니까 오차범위 내라서 별 의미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더불어민주당이 조금 높게는 나왔네요.
네, 여기서 근데 좀 눈여겨볼 만한 게, 아, 무당층이 현저하게 줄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 불과 한 두 달여 전만 해도 한 십 퍼센트 이상 무당층이 나왔거든요.
어,
근데 무당층이 총선, 원래 선거가 다가오면 무당층이 좀 사라지고 있긴 한데, 사라지는 게 정상이긴 한데 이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무당층이.
음,
근데 이 무당층 표심이 민주당보다는 국민의힘으로 많이 옮겨갔다.
지금 여기에는 지금 그 조국 신당은 이제 비례로만 낼 것 같아서 포함을 안 시키신 거죠?
이렇게, 예. 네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민주당이 사십사 점 오 퍼센트, 국민의힘이 사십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난 다음이 개혁신당, 그다음에 새로운 미래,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군요. 어, 비례투표, 이, 이 박 기자님, 이거는 무슨 뜻입니까?
네.
지금 현재 이 지역구 관련해서 이 내용은.
그 지역구 조사 관련해서는 그 비례투표 정당 투표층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 국민의힘과 민주당의 위성정당, 국민의 미래, 국민의 미래 비례연합 정당 지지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대로 이제, 어, 지역구에서도, 그러니까 그 비례연합 정당이나 국민의 미래에서도 지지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대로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을 지지하는 걸로 나타났고, 이제 비례, 비례대표 투표에서도 이제 비례대표에서 조국 신당을 지지하는 층의 팔십삼 점 육 퍼센트가 지역구 후보로 이제 민주당 후보를 지지하는 걸로 나타났거든요.
지역구.
그러니까 조국 신당이 아까 뭐 뒤에 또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비례대표, 비례대표 지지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었지만 그 넘은 것과 별개로 이제 지역구에서는 조국 신당 지지층이 그대로 이제 민주당을 지지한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지역구 투표는 기존에 나왔던 정당 지지도하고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네요.
네.
자, 그러면 비례, 비례, 비례대표 투표 이게 좀 관건이겠어요?
네. 어, 국민의 미래, 국민의힘의 위성정당이죠. 국민의 미래가 삼십구 점 사 퍼센트, 그다음에 비례연합정당이 민주당의, 어, 만든 비-, 예, 비례정당, 비례연합정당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조국신당이 이십일 퍼센트나 나왔습니다.
이성, 네. 오.
그리고, 어, 개혁신당이 오 점 삼 퍼센트, 녹색정의당 이 점 일, 기타 정당 사 점 이 이런 순으로 나왔네요.
여기서 지금 주목할 게 비례연합정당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국민의 미래가 삼십구 점 사 퍼센트인 거에 비해서.
네.
그런데 조국 신당은 이십일 퍼센트나 됩니다. 조국 신당하고 비례연합정당이 결국에는, 어, 같다라고 보면은, 야, 이거는 사십육 퍼센트 정도나 되니까 높다고는 보겠습니다만은, 이거는 되게 특이하네요. 조국 신당이 엄청나게 지지율이 높은데요.
연령별로도 보면 이공삼공 세대에서도 조국 신당이, 조국 혁신당이죠.
네.
저희가 이제 조사할 때는 신당이었는데, 어, 조국, 어, 혁신당이 이준석의 개혁신당보다 오차범위 안팎에서 앞서는 결과를 냈어요. 젊은 층에서도 특히 사십 대에서는 민주당이 이십팔 점 육 퍼센트, 국민의힘이 이십오 점 이 퍼센트인데 이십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어,
조국 신당이. 예, 사십 대에서 특히.
어.
그리고 오십 대에서도 이십칠 점 사, 육십 대에서도 십구 점, 십구 점 사 퍼센트로 비례에서는 민주당보다 앞섭니다. 조국 신당.
사십 대가 사실은 가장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층 아닌가요?
네, 네, 네.
그런데 이분들이 그러면은 투표가 지금 양분화됐다고 볼 수 있나요? 지역은 민주당으로, 비례는 조국 혁신당으로.
그렇죠.
그러면은 미, 민주당의 비례정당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나요?
아무래도 이제 민주당 지지층 중에서도 민주당의 이제 지-, 이념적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정말로 어느 정도 강성, 그러니까 검찰 개혁을 반드시 해야 된다 이런 지지층에서는 조국 신당을 좀 더 지지하는 성향이 좀 강할 수 있겠죠. 아무래도 조국 신당이 내는 메시지가 지난번 어, 창당대회 때도 조국 대표가 얘기를 하긴 했지만, 어, 자신의 이 당의 목표는 검찰 개혁이고 이제, 어, 나중에 검찰 개혁 끝난 후에 복지나 이런 거에 신경 쓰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것만큼 이제 그 검찰 독재의 검찰 독재 청산에 대해서 목말라는 이런 민주당의 지지층이 이제 조국 신당을 지지하고 있는 거고, 또 일부는 좀 더 좀 그 민주당 내에서도 좀 중도적인 발언, 중도적인 이념이나 이런 걸 갖고 있는 또 지지층에서는 민주당을 지지함으로써 이제 세력이 좀 양분화됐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 검찰 개혁하면 사실 조국 이제 대표죠. 대표가 됐, 됐죠. 조국 대표 같은 경우는 어떤 검찰의 희생양, 검찰 수사의 대표적인 어떤 그런 인물 아닙니까? 희생된. 가문이 탈탈 털릴 정도로 이렇게 됐으니까, 이에 반해서 저쪽 뭐 김건희 여사 이번에 뭐 특검법 부결되면서 면죄부 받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공정 혹은 상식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국, 어, 대표가 더, 어, 표를 얻는 게 아닌가, 마음을 얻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볼 수밖에 없죠.
그럼 중도의 표는 어떻게 된 겁니까? 중도층들은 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까? 이 조국 혁신당에 대해서?
중도에서도 지금, 아, 중도층은 제가 보진 못했는데 중도층에서도 조국 신당에 대한 민심이 있죠, 당연히.
네.
그, 그렇게 몇 년 동안 그야말로 몇 년입니까? 사 년, 삼, 사 년 계속 털리지 않았습니까?
네.
그거에 대한 어떤 동정, 그게 동정표가 됐든 뭐가 됐든 또 검찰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는 마음은 중도에서도 당연히 있는 거죠.
음, 그 왜 소나무, <laughs> 소나무당? <laughs> 송영길 대표가 어제 왜 조국은 일, 이심 모두 유죄 받았는데 불구속 상태에서 저렇게 정당활동도 하게 해주면서 나는 풀어주지도 않느냐 이렇게 막 화를 내던데 소나무당은 아예 여론조사도 안 해주시는 거예요? <laughs> 네?
소나무당이 있습니까?
육 일날 내일 이제 창당대회 한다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네.
<laughs>
이거는
그 중도 비례정당 중에 이제 중도층 민심을 보면 국민의 미래 삼십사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비례연합정당 이십오 점 사 퍼센트, 조국신당 이십오 점 일 퍼센트로 이제 비례연합정당하고 조국신당이 중도층 지지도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네. 아, 그래요. 지역별 특성도 있어요? 그러면?
지역별로 보면은, 아, 호남 지역에서 특히 이, 아, 이십칠 점 육 퍼센트 나왔고요.
음. 헉, 높군요.
강원 제주 지역에서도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인천 경기에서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음.
호남이 제일 높네요.
그렇군요. 그러면 호남표는 원래 정통적 민주당 표라고 볼 수 있었는데 다 이렇게 나눠졌다고 보-, 보면 되는 겁니까?
호남 분들은 항상 그 이렇게 민주당에 대해서 항상 경고를 주세요.
음.
이런 식으로 그랬잖아요.
어.
국민의당 그때 안철수 의원 했을 때도 그렇고 호남 민심이 상당히 그 앞서가시는 분들이 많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기 댓글에요.
네.
뉴스토마토도 당 하나 만듭시다. 은행나무당으로. <laughs>
<laughs>
네, 요즘 양당 모두 공천에 대한 잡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먼저 여당인 국민의힘이 얼마나 공정하게 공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지 물었더니 거의 박빙으로 나왔다면서요.
네, 국민의힘 공정하다라고 보신 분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 공정하지 않다 사십사, 사십팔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나왔네요.
이게 국민의힘에 대한 거죠?
네네.
어, 세부사항을 한번 볼까요?
어, 매우 공정하다고 본 분들이 이십칠 점 칠 퍼센트고요. 전혀 공정하지 않다 삼십삼 점 구 퍼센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공정하지 않다가 더 높죠, 사실.
음,
그리고 대체로 공정하다 십구 점 육, 별로 공정하지 않다 십사 점 오 퍼센트.
아, 그러네요.
네.
전혀 공정하지 않다가 꽤 높네요. 삼십삼 점 구 퍼센트.
네.
어, 이거 좀 설명 들어볼까요?
우리가 세부적으로 이걸 좀 들여다보면 사실은 국민의힘도 민주당 못지않게 상당히 잡음이 많아요.
네.
거기도 뭐 분신 시도도 <laughs> 한
그러니까요. 한 명이, 한 명이 두 번이나.
두, 두 번이나 하시고 삭발도 한 경우도 있었고, 어, 그리고 내용적으로 봐도, 어, 항간에서는 이제 도로 꼰대당이다.
네, 맞아요.
결국 기득권 공천을 또 했다라고. 왜냐하면 현역, 중진들 다 단수 공천 되거나 불패 아닙니까? 그 예전에 그 인요한 혁신위원장들 나와가지고 혁신위 하면서 뭐 자식이나 와이프 떼고 다 바꿔라. 바꾸긴 뭘 바꿉니까? 혁신위원회를 왜 했는지 모르게 다 결국은 그게 다 쇼였다라는 것이고, 오선 의원들만 봐, 놓고 봐도 민주당 한 명 됐거든요.
음, 음.
어, 국, 국민의힘은 다섯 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다음에 핵심 인사들, 뭐 이철규, 박대출, 유상범, 배현진 모두 경선 없이 단수 공천됐습니다. 그러니까 친윤 핵심 인사들은 다 됐고 장제원 의원만 살짝 왠지 억울하게 된, 어, 그 결과인데, 더더군다나 그 이분들 중에서 의혹을 받는 분들도 또 있어요.
네. 네.
김선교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지난해 뭐 그 불법 후원금 모금 혐의로 기소되지 않았습니까? 의원직 상실하고 했는데도 그렇고, 정우택 의원 돈봉투 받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잡혔는데도 뭐, 뭐 돌려줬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또 그렇고, 박덕흠 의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 씨씨티비 나왔죠. 예.
피감 기관으로부터 가족, 자기 가족 회사가 수천억 원대 공사를 수주했는데도 당당하게 공천이 됐어요.
네. 자, 민주당 공천도 한번 볼까요? 민주당 공천에 대해서는 공정하지 않다는 여론이 훨씬 많은 것 같아요.
네, 공정하다가 사십이 점 이 퍼센트, 공정하지 않다 오십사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나왔네요.
음, 이,
역시 세부사항으로 보면 매우 공정하다 이십이 점 오 퍼센트, 그다음에 대체로 공정하다 십구 점 칠, 별로 공정하지 않다 십칠 점 삼, 전혀 공정하지 않다 삼십육 점 구 나왔습니다.
네. 어, 이거는 뭐, 뭐, 더 부연 설명이 필요합니까? <laughs>
대체로 이제 대부분 연령대에서 조금 오차범위 내긴 하지만 공정하지 않다는 응답이 높았고요. 특히 이십 대와 육십 대에서 확실히 공정하지 않다는 높았고, 이제 유일하게 사십 대에서 공정하다는 응답이 좀 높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십 대는 어느 정도 민주당의 지지 기반으로 인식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사십 대에서는 좀 공정하다는 응답이 높았고, 지역별로 봐도 이제 서울과 충청권 영남에서 공정하지 않다는 응답이 앞섰고, 호남에서는 공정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어,
다만 호남의 경우 불공정하다는 응답도 사십삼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호남에서 그동안 민주당이 절대적 지지를 보내던 호남이었던 그런 지지층을 보면, 지지층에 감안하면 사십삼 점 이 퍼센트 좀 높게 나온 거 아닌가 이렇게 좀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거는 사실은 조금 민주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좀, 어, 물론 뭐 이게 절대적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좀 잘 판단을 해서 봐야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런 탈락자들 같은 경우에 지도부나 이런 데서 좀 설득 작업들을 좀 했어야 하는데 이유도, 이유도 설명을 해주고, 근데 그런 작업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 예, 불친절한 어떤 결과.
아, 설득을 좀 해야 된다. 좀 불친절했다. 음,
결국 정치도 태도거든요. 태도에서 조금 모자라지 않았나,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사실 이건 보는 시각에 따라 다릅니다. 이 구-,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물갈이를 했다 절대 볼 수 없는 그런 공천이고, 여기는 그래도 쇄신, 인적 쇄신을 했거든요. 이걸 혁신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사천으로 볼 것이냐, 이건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르겠죠.
그러니까 공정하지 않았다기보다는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를 설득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그런 중간 과정이 생략됐기 때문에 좀 제대로 된 이해를 못해서 오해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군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납득하지 못해도 그걸 할 수 있는 노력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어, 뭐 통, 저기 순천 얘기를 하면서 이재명 대표의 부인인 김혜경 씨 뭐 비서진들이 사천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하는 분들도 사실 있는데, 제가 또 어제 민주당 관계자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또 아니라고 그러더군요.
음.
그분들은 실질적으로 또 친문 그 당시에 인사드리기도 했고 실제 또 지역에서 매우 이게 높은 분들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또 제대로 이 언론에 알려지지 않고 언론이 또 왜곡해서 쓰면 그게 또 잘못 알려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제대로 된 이, 그러니까 언론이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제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얘기가 잘 안 되다 보니까 확실히 오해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좀 중과부적, 뭐 내지는 어쩔 수 없는 부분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티케이 지역 국민의힘 현역 컷오프가 발표가 됐는데 이런 것들도 또 앞으로 이제 공천 공정성에 대해서 또 좀 얘기가 있을 것도 같습니다.
지금 원래 김건희 특검법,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laughs> 그 재의결이 부결이 되면 국민의 공천이 좀 달라질 것이다.
김건희 여사님 특별법이라고 하죠. <laughs> 네.
지금까지 다른 양상으로. 그래서 국민추천제인가요? 그걸 오늘 발표를 하는데 뭐 한 근데 기대했던 것보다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한 두세 자리 정도라고 얘기를 하니까 뭐 대대적인 물갈이는 뭐 기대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한 주간 민심 살펴봤고요. 광고 타임에 곧바로 쇼미더 영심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엄혹한 시기를 헤쳐나갈 수 있도록 또 저희들을 도와주시는 더 착한 보험입니다. 건강보험, 차량보험을 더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전문보험 클리닉 업체죠. 가족이나 친척, 지인에게 묻지마 보험 가입하신 분들, 보험료가 적당한 건지 필요한 보장은 제대로, 제대로 들어있는지 궁금할 때 점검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더 착한 보험 클리닉에서는요, 전문 설계사가 부담되는 보험료는 합리적으로 줄여주고 보장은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약만 하시면 언제든지 전국 어디서든지 무료로 방문 상담도 가능하니까 주저하지 말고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상담 예약은 대표전화 일육사사 일이삼육, 일육사사 일이삼육이고요. 공일공 칠육일 삼삼공삼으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문자 카톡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연락드린다고 하니까요. 영친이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영친이와 소통을 위해서 특별히 마련한 쇼미더 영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인사이드에서 준비한 커뮤니티 설문조사 결과 짚어보고 재미로 한번 <laughs> 신박한 댓글 연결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저희가, 어, 영심 시간에 베스트 댓글 세 분 뽑습니다. 이번에 오만 분, 오만 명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어, 정말.
제, 질문이 뭐였습니까?
질문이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인 김건희 여사가 운영했던 코바나 컨텐츠가 사무실을 폐쇄했습니다. 여러분은 그 의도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뭐 이런 걸 물어봤어요.
<laughs> 라고
<laughs> 네, 불경스럽게.
가장 높은, 어, 응답이 구십삼 퍼센트인데 증거를 감추려고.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 여사가 코바나 컨텐츠라고 하는 회사 운영했었는데 이 대통령, 남편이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이 년 동안 계속 운영했었단 말이죠.
네. 네. 네.
근데 이걸 갑자기 폐쇄했어요. 왜 그러느냐?
네.
질문에 대한 답으로 가장 많은 구십삼 퍼센트 분들이 선택한 게 증거를 감추려고.
감추려고.
아니, 연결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왜 갑자기 이런 얘기가 나와요?
<laughs> 무슨 증거죠? <laughs> 예.
<laughs> 네.
그 다음에, 아, 받을 만큼 받아서.
에이, 이것도 이상한데요.
아, 네네.
뭘 받아요?
뭘 받았을까요? 새로운 장사를, 장소를 찾아서. 뭐 이렇게 삼 퍼센트씩 나오는.
아, 이건 좀 그래도 연결이 되네요.
네.
자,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까?
아, 아, 현, 어, 댓글을 읽어드려야죠.
네.
예, 현님께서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 애쓰고 있겠네요. 네, 벌써, 예, 예.
뭔 얘기예요, 도대체.
국민들이 원하는 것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잠시 잠깐 면피를 하는 거죠. 얼룩은 쉽게 지워지지 않는다는 걸 모르, 모르는 어리석은 것이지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고 가려질는지.
음. 아, 이분 우리가 이 아이들을 좀 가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매우 위험합니다.
음. <laughs>
<laughs> 네, 두 번째 분.
네, 유저 에이치이와이님께서 그런다고 죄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꼭 처벌해야 합니다. 최고 권력인 만큼 가장 엄한 벌로 다스려야 앞으로 이런 일이 안 일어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네.
케이엔유 공구이칠칠칠님, 용산 보관 창고 인테리어가 끝나서 이사했나 봐요. 코바나는 임시 창고였고요. 뭘 보관하던 창고였을까요?
음.
<laughs> 네.
네, 점점 위험하네요. 네.
네, 유저 티비님께서 이렇게 문제가 없다면서 왜 폐쇄를 할까요? 용산도 임기 한두 달 전에 폐쇄하겠군요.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음, 네.
아이고, 네.
유저 에스와이오님께서 코바나 콘텐츠에서 이루어진 비리 증거인멸과 주목을 피하기 위함이겠죠. 파헤칠수록 끝도 없이 나오는 처와 장모의 비리는 언제쯤 심판할 수 있을까요? 어휴, 다들.
어, 네, 그리고요.
현수님께서 총선을 생각하니 국민이 무서운 모양이다. 크크크 남겨주셨습니다.
네.
에이엘제이 제이에이이님께서 어, 증거인멸하려고 수작 부리는 것이지요. 손바닥으로 하늘이 가려지나요?
아, 그러니까 다들, 어, 다들 편향돼 있습니다.
다들 증거인멸에 대한 말씀들을 하시네요. 네. 네.
<laughs> 이 댓글을 제가 <laughs> 매우 위험하다고 보기도 하지만 너무 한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네.
<laughs> 자, 세, 세 분, 자, 두 분 뽑아주십시오.
저는 문제가 없다면서 왜 폐쇄를 할까요? 용산도, 예.
음, 네, 그리고요.
저는 총선을 생각하니 국민이 무서운 모양이다. 크크크 이 댓글.
아하, 그렇군요. 저는 어떻게 하려고, 그러-, 어떻게 할까요? <laughs>
<laughs> 뽑아주세요, 빨리.
저 뽑아야 되나요?
네, 뽑으세요.
네, 저는 가장 위험한 발언을 많이 하신 <laughs> 첫 번째 분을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일부러 아이디 안 읽겠습니다. <laughs> 알아서 제작진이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가 오늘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입니다.